달린다.
실신들 있는 데로 가볼게요.
냉.
스탄하고 뭐라고
걔네도 3인 팟이어가지고 실신들 애들 있어가지고.
어, 그럼 저격 돌리자.
<laughs> 안돼 안돼.
누나 와봐, 누나 와봐. 먹자, 먹자 와봐.
나와보라고?
어, 바로 와봐, 바로 와봐.
절 믿으신
있다, 있다.
급합 받아라. 급합 받아라.
있다.
급합 받아라. 급합 받아라. <laughs> 급합 받아라.
앞에 보세요. 앞에 보세요.
그렇지. 실내?
아니
아, 실내 좋지. 마틴도 있다. 마틴 어디지? 중앙에 오나?
뭐 있을 것 같긴 한데? 대만 간다.
저기 있다.
어, 시가 또 나오네?
아,
시바? 시바?
야, 못 맞출 것 같으니까 그냥 킬게.
시바 켜야지.
다 맞췄니?
야,
일로 와!
나이스. 나쁘지 않은데?
어, 못 잡노?
야, 이쪽이다, 이쪽이다.
어휴, 괜찮네.
어? 어? 어, 나이스.
야,
오! 궁 아무도 안 맞았다. 나이스, 피터. 먹어라.
감히 내 동생을!
오,
네.
감히 내 동생을!
여기 피터랑, 그, 피터 마틴?
에이.
있나? 몇 모였어요?
어, 모르겠어요.
아, 하나 맞긴 했는데.
아,
어, 나이스.
나,
그,
아, 친구까지 나오다니.
아, 씨, 나 맞았다.
야, 큰일 났다. 이거
루즈가 안 보여, 루즈만 안 보여? 루즈만 안 보여?
루드빅 정면?
다운?
터졌다. 너무 한번 빼봐.
저 루드빅인 것 같은데.
앞에 히카, 앞에 히카.
누나 왜 거기서 공성하고 있어?
가다가 너 지금하고 죽을 뻔했어.
안 맞았네, 까비?
누나, 그거 조심해. 간다.
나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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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나 피 없대, 근데. 나 피 없어.
오케이. 나 원래 센터 밀자.
난 지뢰 있을 텐데.
한 번만 살리자.
네.
나 피 없어. 나 왜 씨발 체스터 더블 버거냐? <laughs> 됐네.
저기가?
이거 뒤로 봐.
어이구.
어, 다 따이면 안 되는데, 이거. 에? 못 잡았다.
이거 먹으러 올 것 같지 않네.
다 모였나? 큰일 났다. 이거
뒤에 봐줄게. 앞에 봐.
마틴 공.
오케이.
박수 치네.
저기 있네.
저 루드빅 소탱인 것 같은데, 힘드네.
야, 불밀 빠진 것 같지 않아?
불
아,
스펠 빠졌다, 루즈.
빠졌어. 불 빠졌어.
불 빠졌어요. 방금 전에 다시 태어났어요, 저거.
불 빠졌고.
잡으면 안 되나?
내 쪽에 확인할 것 같아. 어. 히카 있다.
혹시 맞을 뻔.
나이스.
야, 나 스킬 없어.
빠져, 빠져, 빠져.
컷.
야, 위키 빨리 가야겠다.
이거 trooper부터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?
트루퍼 없네?
오케이. 트로프 가. 누나 트로프 봐라.
피터?
나 앞으로 갈게. 아, 이거.
핵 나와, 핵 나와.
같은데?
아, 이거 쏘네.
나이스.
아이고. 핵 먹고 죽었네. 네네.
괜찮아, 괜찮아. 이득이다.
앞에 맞아, 앞에 맞아.
아, 알았어.
Thank you. 그냥 살게.
아, 마틴 새끼.
이 새끼. 왼쪽 봐줄게, 왼쪽 봐줄게. 피카 거미줄 조심. 낙거미줄.
와우,
잡을 수 있지? 나 딴 데 간다? 눈이 괜찮아?
뭐 맞았는데.
아, 피터까지 왔어.
아, 이거 다 오는데?
어, 피터까지 와가지고 못 먹어가지고.
여기야.
아니, 빼.
그래서 여기 있고. 온다, 온다. 그냥 달려올 수도 있겠다.
루드빅 극방이고, 마틴 궁 썼고, 저기, 루드빅도 궁 썼어.
봐줄게, 봐줄게. 피터 왔다. 피터,
저희 지금 상황 좋아요. 천천히.
공문 빠졌고. 조심.
우리 놀러 가자.
내가 허리가 안 나온 게 상황이 안 좋긴 하네.
가자.
아, 루드빅 이거 나 찾아다니네.
응?
어?
그치.
그거, 어.
너를 잃었어.
아, 왔다.
오케이, 나이스.
아, 플레이.
하고 있어.
저 작게 잡으면 되겠다, 이거.
내 피터? 스페 썼고.
나 센터 라인전 때 신발 2개 올려가지고, 아니, 신발이 아니고.
야, 간다, 갈게. 딴 데로. 나이스. 여기 웨슬리?
나이스! 야, 뭐야, 너.
웨슬리 끊었어요?
혹시 각성이라고 하나?
김성부! 연이 몸에서 나가!
웨슬리랑 정물었는데
웨슬 컷?
나이스.
슬프다. 웨슬리밖에 못 땄네.
연이 몸에서 나가!
나이스.
김성부!
아, 감동했어. 야, 있다, 있다. 아, 있다, 있어요.
어, 아, 올라갔네.
피터 어디였지? 중앙이었나?
이거 위에서 던지고 갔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아쉬워라. 저 위였네. 근데 이름 많이 취했다? 얘네들. 우리 근딜님 계시지 않나?
예.
박스가 살아있는데 좀 부셔주세요.
아, 예.
<laughs>
<laughs>
우리 팀 cloaking 근딜 있어. 시야 전용 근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점기!
<laughs>
오케이.
몇?
아니, 나 시바 모던 헤어 떠가지고 개빡쳤잖아. 티가 안 나. 내 거.
다 먹었다, 다 먹었다, 다 먹었다. 야, 가봐.
어, 저기 한타 중이었네?
대형, 대형.
응?
오케이, 오케이.
가봐, 가봐, 가봐.
오케이.
아, 걸었는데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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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나이스, 2인궁. 악몽 걸렸다. 저 버티고 있어요.
이거 같이 잡아주면 돼. 아, 같이 잡아주면 되는데?
안 맞네.
아, 이거 아깝다.
여기 이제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
고맙습니다.
아, 한번 빼자. 여기 있다. 나이스.
네, 안 빼죠.
누나, 나랑 같이 딜해도 돼?
아.
나 딜 나와서.
아이고.
고마워.
나이스.
핵?
빨게.
내가 마무리. 마무리.
나이스.
피터 일단 다운? 스킬이 없어. 얘 회피가 없어.
해볼게요, 이거 해보자.
파.
아, 나이스.
아, 우리 용매네.
아, 아.
다행이다.
파티는 찢어야 제맛.
남기철이었으면 저거 처먹고 thank you 쳤는데. 쓰레기 같은 놈으로. <laughs>
와, 뭐야. 아이씨. 무당이었네. 아니었으면 따는데.
빠르네.
여기 뒤에 좀 밀어줘.
아이씨, 마틴 새끼.
신발 찍었다.
<laughs>
여기 있다, 웨슬리. 한 번만 백업 좀.
그쪽 비우면 내가 오른쪽 보고 있을게. 오케이, 나 다시 센터 민다.
갔나?
내한테
갔다. 웨슬리 갔어, 갔어. 아, 더 빨리 갈걸. 히카도 있다. 내가, 조심해, 상크마. 히카 있다.
여기도 올 것 같아.
응.
여기 있다, 찾았다. 아, 마티 있어.
여기도 올 것 같아.
아, 이거 평타 쓰기 어렵다. 오케이, 간주.
나이스. 이거 해줘봐. 내가 여기 그냥 놀게, 혼자.
갑자기 이러면. 오, 뭐야. <laughs> 당황했다.
안 되네.
일단 따야지.
이거 이쪽에다 궁 쓰고 트로피 잡자.
아! Mayday, mayday! Mayday!
메이데이, 메이데이, 격신다.
Mayday!
<laughs>
Healer, healer, healer!
이거 봐줘, 이거 봐줘.
내가 저거 가야 돼?
아, 이거 쳐봐, 이거 쳐봐.
도는 거 봐줘, 도는 거 봐줘. 빠질게. 빠질게, 빠질게.
나 갈게.
아, 마틴 새끼.
가는 중.
나이스. 켜봐.
왜 아무것도 없다. 아무것도 없어. 나이스.
가도 돼, 가도 돼. 나이스. 믿고 있었나 봐.
아, 앤틀리스.
아, 그러네.
와. 대박인데?
어? 핵?
응, 넌 끌고 갈게, 그러면.
커서 내가?
아, 못 끌고 간다.
어.
그냥 타워하고 빠지. 아, 이거.
오메, 핵하고 다 없긴 한데, 아, 안 되겠다.
더 이상 안 되겠다. 저 피 없어.
피 없어가지고, 빼자, 빼자. 와, 웨슬리가 레이저 맞고 그냥 안 날아가네.
이거 올 수도 있겠다.
앞에 봐줘.
아, 앞에 봐야 돼.
와도 돼, 와도 돼. 아, 씨발.
피터 여기 있고.
피가 뜯었다.
안 온다, 안 온다, 안 온다.
안 온다.
잠깐만.
왼쪽에 웨슬리.
아, 렉.
잠깐만, 소리, 렉.
어,
아, 렉.
잠깐만.
아, 뭐, 화면에 멈췄, 오, 씨, 튕기는 줄 알았다.
나 멈췄어.
<laughs> 오, 와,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뭐야, 누구 나갔었어?
<laughs>
아니,
아, 마틴 나왔.
와, 튕기는 줄 알았네.
아, 공지랑 같이 들어갔네, 이거.
와, 씨, 튕기는 줄 알았다, 방금.
아,
눈앞이 새하얘.
너무 당황했잖아, 방금. <laughs> 그니까.
아, 뭐, 그냥 무네?
어, 거기 괜찮? 안 괜찮아 보이는데?
아, 죽네?
<laughs> 저거 죽었다.
빨리.
도망가.
어, 그냥 무네?
하나 쫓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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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자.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쫓까? 또 뜯었다. 쟤 히카.
쫓자, 쫓자.
스페이스바 뜯었다. 또. 됐다, 됐다. 온다, 온다, 온다.
야, 나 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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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았다. 얘들은 저기다.
돌 수도 있겠다. 조심. 아, 야, 절대 안 도네. <laughs> 너무 빨리 녹네.
뺐네. 루드빅 일로 뺐어?
아, 저쪽 성장 진짜 못하긴 했다.
어, 원래, 씨. 어. 뭐야, 뭐야. 시바 못한다더니만 잘하네.
이게?
어, 그 정도면 평타 치는 거지.
아,
<laughs> 그 정도면 평타 치는 거지.
너무 재미없고.
<laughs>
나도 궁금 한번 쳐주고.
아, 키읔키읔 인성 못 참네.
모두 내게 반한 건가?
저는 이만.
아, 오케이.